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프로의 초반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흑이 화점 하나, 소목 하나, 그리고 한 칸 높은 굳힘을 했고요. 백이 오늘은 삼 담을 바로 팠습니다. 여기서 이쪽으로 걸칠 수도 있고 뭐 이쪽으로 걸칠 수도 있는데 삼, 삼도 굉장히 많이 두어지는 수예요. 흑이 우리 편이 있는 쪽으로 막았고요. 백이 밀고 달렸습니다. 이제 우변을 한 수 더 지켜뒀는데 이 수로는 뭐 좌하귀 쪽을 걸쳐 갈 수도 있고요. 우변을 또 둔다면은 이렇게 높게 둘 수도 있습니다. 자, 삼선으로 낮게 뒀고요. 백은 좌하귀 쪽을 눈목자로 굳혀갔습니다. 흑이 좌상귀 쪽 삼, 삼을 팠고요. 백이 이제 쉬웠는데 여기서 어려운 정석이라고 하면 이렇게 붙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바린이 여러분들한테는 제가 웬만하면 이렇게 간명한 선택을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흑이 한 번 더 밀어놓고 이제 손수를 잡고 손을 뺐는데요. 우상귀 쪽 씌워갔습니다. 이곳은 백이 둔다면은 이렇게 뒀을 때 좌상귀 쪽에 백의 튼튼한 벽이 있기 때문에 흑은 여기를 씌우면서 좌상귀 쪽에 백 모양을 간접적으로 좀 지우고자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백이 나오고 나서 붙였는데요. 이 수로는 그냥 끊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배석을 보아하니 지금 여기 백 진영이 너무 자연스럽게 지워지죠. 그리고 이 돌은 웬만하면 공격 당하지 않습니다. 여기 이렇게 튼튼하게 지켜놓으면은 흑이 자연스럽게 상변에서 자리를 잡으면서 백 모양을 너무 잘 지우게 되죠. 그래서 이 선택은 백 입장에서는 하기 싫고요. 그래서 옆구리를 붙였습니다. 자, 여기서 흑이 뚫어가지고 싸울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변화는 너무 어렵습니다. 저도 사실 잘 모르겠을 정도로 변화가 복잡하기 때문에 바린 여러분들은 이거는 넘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굉장히 복잡하죠. 그래서 실전에서는 흑이 위로 이었고요. 백이 넘어가자 날일자로 행마를 했습니다. 자, 이 수 너무 좋아 보이죠? 이런 수는 여러분들 절대 놓치면 안 돼요. 백이 반대로 여길 둔다고 생각해 보세요. 흑이 뒀을 때랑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죠? 이런 곳을 대세점이라고 하는데 이런 곳은, 이런 곳은 눈 감고도 둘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바둑판 위를 전체를 쭉 훑어보면은 지금 흑은 이렇게 모양을 키우고 있죠. 백은 여기 두꺼운 벽이 있지만 지금 이수가 견제를 하고 있어서 조금 김이 샌 느낌인데요.
여기서 백 차례입니다. 우변을 어떻게 지울 수 있을까? 삭감을 하고 싶습니다. 뭐 깊숙이 이렇게 침입하는 것보다는 여기서는 삭감을 하고 싶은데요. 삭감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가장 기본적인 삭감은 모자 씌우는 거 아니면 어깨 짚는 건데 여기서 실전에는 이렇게 어깨 짚는 수를 택했습니다. 흑이 밀었고요. 백이 한 칸 뛰었습니다. 백이 여기 날일자 행마를 했는데 이 수가 인공지능 나오고 나서 새롭게 등장한 수예요. 이 수로는 뭐 늘거나 뛰는 게 일반적이었는데 이 날일자 행마의 의미는 다음에 젖히는 게 좋다는 겁니다. 이렇게 젖히고 흑이 되젖힐 때 이렇게 느는 순간 백의 모양이 굉장히 예쁘게 형성이 됐죠. 그래서 백이 젖히는 거를 막으려면 흑은 이런 식으로 뛰어야 되는데 그러면 백은 자연스럽게 이것을 교환하고 뭐 이런 식으로 행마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실전에는 흑이 반대쪽을 받았네요. 그래서 백이 이렇게 젖힐 수도 있었는데 그냥 막아서 처리를 했네요. 자, 백이 탈출을 하는 것보다는 여기 공간이 있어서 안에서 사는 것을 도모했는데요. 과연 어떻게 살았는지 보겠습니다. 자, 백이 아래로 연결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자, 이 모양을 자세하게 풀어보겠습니다. 백이 이렇게 이 선에 달렸어요. 만약에 흑이 받아준다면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안에서 안형을 만들겠다는 뜻인데요. 흑은 최대한 백의 안형을 만들어주지 않겠다는 뜻으로 보입니다. 백이 이렇게 끊는 것은 흑이 이렇게 넘어가게 되죠. 그래서 위치가 좀 낮지만 이렇게 이 선으로, 일 선으로 넘어가는 형태를 만들었네요. 백이 그냥 넘어가면 흑이 이렇게 막았을 때 집 모양이 잘 안 납니다. 그래서 넘어가기 전에 백이 이렇게 들여다보는 수를 교환을 했고요. 만약에 흑이 엇거지로 이렇게 끊는다면 이쪽을 끊어서 이쪽 피해가 만만치 않죠. 그래서 흑도 이쪽을 계속해서 받아야 됐는데 집 모양을 확보하고 백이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 자, 계속해서 지금 이 전체가 못 살았기 때문에 백은 이 대마를 살리고 있는 거고요. 자, 여기까지가 오십사 수나 진행이 됐네요. 자, 오늘 이 바둑은요. 흑이 초반에 우변을 키워갔고 백은 좌상귀 쪽을 키워갔고요. 이렇게 날일자 딛는 수로 인해서 백 모양은 어느 정도 삭감이 됐고 이제 흑 모양을 백이 삭감을 하는 수순, 이 날일자 행마 잘 기억해 두시고요. 언제나 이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그 젖히는 수를 막기 위해서 흑은 뛰었고요. 이 우하귀 쪽을 파고들면서 넘어가는 수순 백이 한집 모양을 만들었고 계속해서 간접 보강을 하면서 여기 이쪽을 차지하면서 은근히 이 대마를 응원을 하고 있는 거죠. 요 수가 오십사 수 마지막 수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바둑도요. 바둑판 위에 놔보면서 여러분의 것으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